자, 이제 운동 다 하고 이제 87일째 운동 마무리 다 하고 이제 마트로, 할인마트로 이동 중입니다. 아직 우리 집에 그 모종 심어놓은 거는 토마토가 익질 않아서 토마토 익을 때까지는 당분간은 어쩔 수 없이 토마토를 사러 가야 되겠습니다. 저녁에는 또 배가 고프면 잠이 안 오기 때문에 뭐라도 먹어야 자는데 또 괜히 또 살찐 거 먹어버리면 좀 그래서 살찐 거 먹어버리면 안 되니까 최대한은 살 안 찌는 걸로 피해가지고 토마토로 먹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아휴, 힘들어. 계란도 몸에 좋은, 삶은 계란, 구운 계란도 몸에 좋은 거라서 그는 20개 먹어도 아무 살도 안 타네요. 근데 내가 그렇게 20개 먹을 정도 돈이 여유 있는 사람도 아니고 한꺼번에 다 못 먹고 <laughs> 저녁에 토마토, 방울토마토 5개 먹고 그걸로 한숨 자야겠습니다. 아휴, 힘들어.
나 항상 그대 생각뿐이야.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. 그대여 내게
그래도 나는 내가 무인 카페를 이용하더라도 그만큼 오래 있는 만큼 조금 더 주문하고 더 주문하고 더 먹고 그러고 있거든요. 또 내가 먹었던 자리는 또 치워놓고 가고 또 깨끗이 깔끔하게 닦아놓고 갑니다. 그게 뭐 진짜 내가 할 일은 아니고 사장이 할 일이라도 그래도 인혁이 먹고 간 자리는 깨끗하게 치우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잖아요. 내가 좋아하는 만화 노래방도 있고 좋아하는 만화 노래 들으면서 갑니다.
꿈결 같은 우리의 사랑, 수없이 많은 별들 중에서 당신을 만날 수 있는 건 결코 우연이라 할 수 없어. 그 기적의
운동 삼아 빠른 걸음으로 걷고 있습니다. 또 여기에서 한 토마토 5개 먹으면 집까지 걸어 올라가면 저녁에도 소화도 되고 운동도 되고
속 마법의 세계로 손짓하는 저 달빛 밤하늘 저 멀리서
우리 집에 거리도 있고 하다 보니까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 거리도 있고 그러니 일석이조겠죠. <laughs> 아이고, 저도 하루빨리 해서 이놈의 지방 살 좀 빠져갖고 좀 늘씬하게 다녀봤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나의 로망이니까. 이왕이면 뚱뚱하게 살다가 죽는 것보다 이왕이면 한 번이라도 늘씬하게 살다가 죽는 것도 나쁘진 않잖아요. 이제 곧 마트 도착합니다. 다른 건 안 사고 방울토마토만 살 거라서요. <laughs> 아, 여기 1,000원이 줄 거는 사야 되겠네. 잠시.